안녕하세요. 강사 오정민입니다. 네, 이번 강의 세 번째죠. 메뉴 편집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저번 강의까지 프로모션을 진행을 했어요. 네, 프로모션을 같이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이 사이드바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드바라는 거는 지금 여기 좀 PC 버전일 때 좀 넓을 때 여기 있는 얘들이죠. 보통 카테고리를 이렇게 담기도 하고 공지사항을 담기도 합니다. 네, 정말 여러 정보들을 주죠. 일단 사이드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측 좌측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좌측이면 좌측으로 오고 우측이면은 우측으로 와요. 네, 사실 저는 이 보통 기본값이 보통 우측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사람 눈이 왼쪽부터 글을 읽어가지고 메인 콘텐츠를 왼쪽에 놓는 게 유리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SNS에 링크 또한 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친구들이죠. 이 카테고리들을 넣는 게 저는 이 사이드바의 가장 중요한 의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카테고리 한번 HTML 편집으로 봐보겠습니다. 네, 제가 HTML 편집할 때 가장 좀 유용하게 쓰고 있는 건 역시 이 콘솔 창인데, 여기서 지금 select an element in page to inspect it 사용하면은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기만 해도 이 태그들의 정보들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지금 이 카테고리들은 리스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바로 클릭을 딱 하면은 여기서 이동하게 됩니다. 지금 보면은 카테고리라고 주석이 달려있는 것을 보여줄 수 있고 이렇게 태그가 aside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약간 조금 더 이 개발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이 aside 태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짜 사이드바를 구현을 할 때 사용을 해요. 근데 원래는 div랑 다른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의미를 갖는 태그들을 바로 semantic 태그라고 합니다. Semantic 태그. 일단 지금 이 카테고리, 이 주석을 통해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컨트롤 F하고 이렇게 카테고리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Sidebar 1, 네, 뭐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사실 보이지 않는 이런 태그들이 많은데 얘네들은 조건문이나 아니면 내부적으로 쓰이는 element들 같습니다. 일단 얘네들이 지금 진짜로 이 카테고리가 맞는지 카테고리 주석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주석을 수정하는 건 사실 부담이 크게 없죠. 왜냐면은 실제 저희 HTML 파일 구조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새로 고침 하고 다시 aside에 sidebar 1, 네, 카테고리에 지금 느낌표가 붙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sidebar 2도 있네요. Sidebar 2 같은 경우에는 네, 1은 여기 있고 2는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카테고리를 보시면은 여기 또한 이렇게 변수가 들어갑니다. 즉 sidebar div의 카테고리, nav 카테고리, 네, 딱 여기 이 tt underbar 카테고리부터 완전히 이 변수의 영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얘네들은 전부 다 변수라는 거죠. 얘네들을 한번 수정을 해보자면은 div 태그, 블록 태그죠. 카테고리 이렇게 새로 고침하면 네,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오게 됩니다. 네, 딱 분류 전체 보기부터 여기까지가 딱 이 변수의 영역이죠. 아, 잘 모르겠다면은, 확신이 잘 드시지 않는다면은 이 카테고리 div를 또 복사해서 끝에다가 카테고리 끝 이렇게 직접 한번 써보면서 디버깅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묶고 있죠. 네, 아직 적용 버튼을 누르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publishing 되는 부분에서는 네, 지금 전혀 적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용 버튼 누르면은 바로 새로 고침하면 네, 카테고리, 카테고리 끝 HTML이 바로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HTML을 적용을 하면은 바로바로 이 publishing을 시킬 수가 있죠. 테스트 결과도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카테고리, 두 번째 카테고리 얘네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공지사항을 적으려고 약간 못을 박아놓은 모습이에요. 최근 글이나. 네, 그러니까 sidebar 1이 지금 이 카테고리를 좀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이 aside, sidebar라면은 여기 두 번째 sidebar 같은 경우에는 공지사항, 인기글, 최근글 등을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sidebar 2는 그리고 전체 방문자 그리고 여러 가지 태그들까지 전부 다 지금 sidebar 2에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이거 sidebar 전체가 아니라 지금 sidebar 2만 지금 선택해서 렌더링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네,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서 다시 한번 마우스를 하면은 네, 여기 지금 오렌지색이 그 마진, 바깥 여백, 그리고 저 초록색이 안쪽 여백인데 이렇게 지금 위쪽 sidebar랑 이 여백을 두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미지 소스 같은 것도 지금 이렇게 다 변수 처리로 해주고 있죠. 타이틀이랑 데이터, date도 네, 아마 이게 뭐 반복이 되겠죠? 실제로 좀 이렇게 기호를 달아가지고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 지금 보면은 데이트에는 느낌표, 그리고 타이틀에는 이렇게 물결표를 달았는데 물결표와 느낌표가 자동으로 약간 좀 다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런 걸 보니까 약간 좀 요즘에 나온 기술인 Vue.js랑 약간 비슷한 느낌도 들기도 해요. Vue.js가 이런 template 문법을 쓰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React를 사용해서 개발을 해가지고 이런 template 문법들은 보통 많이 사용을 하지 않지만 네, 약간 겉핥기식으로 책을 몇 권 본 적이 있는데 Vue.js를 네, Vue.js 생각이 나네요. 아, 어쨌든 지금은 티스토리 관련된 얘기를 해야 되니까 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댓글도 막 달 수 있습니다. 이 티스토리가 참 HTML을 약간 옛날 스타일 느낌도 나면서도 유지보수를 정말 잘할 수 있게 주석을 진짜 다 예쁘게 잘 달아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 좀 보이지 않는 태그들, 완전 자신의 약간 피아 식별을 위한 그런 태그들. 아마 이거 structure의 S인 것 같은데 데이터 구조, 이 태그들을 기반으로 약간 좀 자료 구조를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얘네들은 실제로 지금 뭐 잡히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최근 댓글, recent comment 지금 보시면은 바로 위에 네, 원래 s underbar sidebar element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존재하지가 않죠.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내부 구조 확인용인 것 같습니다. 앞에 s가 붙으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뭐 if문 이렇게 있고 네, 연산 이 조건문의 역할까지 좀 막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얘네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 timeline, 만약에 페이스북 timeline 변수가 존재한다면이 되겠죠. 그리고 페이스북 timeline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네, 이렇게 sidebar에 존재하죠. 페이스북 타임라인이 페이스북, 트위터, 뭐 페이스북 타임라인. 네. 네, 이런 식으로 이게 아마 페이스북 타임라인이 설정되어 있으면은 네, 이 태그가 렌더링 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실제로 지금 얘네들은 렌더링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태그 안에 없습니다. Social list tab UI. 네, 지금 네, 실제에서는 여기 있죠? 네, 얘는 지금 비어 있죠? Social list tab UI. 이거 이 콘솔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실제 이 왼쪽에 보여지는 곳도 이렇게 태그들이 있고, 그리고 사실 얘네들도 HTML 태그란 말이에요. 이 에디터들도 당연히 웹으로 이루어진 에디터니까. 그래서 이거 지금 막 social list tab 뭐 UI를 발견해가지고 여기다 찍어봤더니 네, 뜬금없이 얘네들이 지금 선택이 되는 네, 이런 참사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게 처음 하다 보면 많이 헷갈려요, 실제로. 네, 분명히 이상하다. 분명히 얘를 선택을 했는데 왜 지금 에디터에서 이렇게 파란색 불빛이 나지? 분명히 이쪽이 잡혀야 되는데. 네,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그 크롬에서도 모바일 환경을 이렇게 막 지원을 하긴 하는데 당연히 이 에디터 또한 같이 모바일인 것을 가정하고 쪼그라들기 때문에 이렇게 티스토리 자체에서 이런 툴은 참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약간 좀 이미지의 위아래 크기를 좀 줄여야 될 필요가 있네요. 네, 지금 보면은 그 아까 저장하지 않고 끄려고 하니까 경고를 막 날리죠. 네, 좋습니다. Footer 같은 경우에는 맨 아래에는 얘입니다. 지금 얘네들 보면은 똑같죠?
실제로 publishing 된, production 된 곳에서도 경기 성남시 분당구 판교역으로, 뭐 제가 뭐 판교에 살진 아니니까 얘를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뭐 고양시 덕양구, 네, 이 정도로 고양시 시가 아니라 고양시 적용. 얘도 뭐 새로 고침을 하면은 당연히 고양시 덕양구라고 돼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실제 production 환경에서도 새로 고침하면은 바뀌어 있고요. 얘 또한 뭐 변수로 처리가 되어 있을 겁니다. 네, 편집 가서 뭐 footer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네, 맨 아래 footer 태그들이 있죠. 아까 뭐 aside나 nav랑 똑같이 얘네들도 사실 div랑 똑같습니다. 네, 단순히 그냥 semantic 태그의 footer라는 그런 알려주는 거죠. 네, copyright 아마 copyright 바로 위인 것 같아요. 여기 또 여기다가 뭐 테스트 이런 식으로 적고 새로 고침 해보면 네, 이렇게 바로 앞에 또 테스트가 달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직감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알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시면은 아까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사실 얘가 지금 맨 위에 input form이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이 맨 처음에 나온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footer 문구가 맨 끝에 있잖아요. 이 copyright랑 이 footer 문구 1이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HTML의 footer에서도 가장 아래에 있지 않겠나? Copyright가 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위는 저희가 주소를 적었던 얘네들이겠구나. 그리고 그 위에 있는 1, 2, 3, 4 이 문구들은 당연히 각각 여기 있는 1, 2, 3, 4에 대응이 되겠죠. 외부 링크 이름 주소인 거 보니까 A 태그로 감싸져 있을 것 같아요. 그쵸? A 태그가 네, 이렇게 A 태그로 링크를 달고 그 다음에 타이틀을 달고 이런 식으로 뭐 4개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뭐 하지만 뭐 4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필요하다면은 사실 그냥 이거 복사해서 추가적으로 더 다시면 됩니다. 이렇게 달면은 되고요. 물론 이 중괄호 얘네들은 변수이기 때문에 얘들은 빼야 되겠죠. 괄호, 아, 주소, 네, 이렇게 하고 새로 고침해 볼게요. 네, 이러면 주소가 이렇게 나오죠. 여기도 역시 조건문이 있네요. 뭐 s로 뭐 structure인 거 알려주고 만약에 뭐 변수 order link for title이 존재한다면은 이 태그를 렌더링 해라. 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저희는 뭐 지금 네 번째부터 뭐 첫 번째까지 전부 다 뭐 타이틀을 달지를 않았으니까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네, 한번 달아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적용, 새로 고침. 그럼 이렇게 타이틀이 나오고 아마 얘를 누르면 네, 테스트가 이렇게 아, 타이틀이 가네요. 네. 메뉴에 네, 테스트에 지금 적은 주소가 이렇게 나와 있죠? 타이틀 테스트 이렇게. 아마 이거는 타이틀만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주소를 적지 않아도. 하지만 주소를 적고 이름을 적지 않으면 나오지가 않아요. 뭐 사실 주소, 아니, 이름을 적지 않으면 뭐 누를 대상이 없어지니까 당연하겠지만은 HTML의 조건문을 보고도 이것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얘가 변수 order link title이잖아요. 그런데 위에를 보시면 order link 1 title이 존재한다면, 즉 사실 order link 1 URL은 뭐 이 조건문에는 뭐 전혀 약간 영향을 끼치지 않는 부가적인 요소가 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이렇게 지금 세 번째 수업 지금 메뉴 편집하기를 해봤는데, 메뉴 편집이랑 이 스킨 편집까지 좀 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좀 전체적인 틀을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